구월 십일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목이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디에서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정과 일터를 방문하여 주시사 하나님과하고 상관없는 것들은 다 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이 왔습니다. 이제 저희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남은 사 개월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세웠던 계획들을 점검하고 마지막 땀방울을 흘리는데 인색하지 않은 성실한 사 개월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영혼의 추수를 넉넉히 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정성을 다해서 가슴 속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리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씩 살펴보시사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응답하시고 성도들의 앞날을 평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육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육 절, 육 절부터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시작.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내 아버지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강해 이백삼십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 혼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인생의 희로애락을 같이 나눌 진정한 친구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늘어가면서, 그리고 전 인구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홀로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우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매우 높은 중요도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같이 나이 들어갈 친구, 가까운 곳에 살면서 서로 안부를 물어줄 친구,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언제든지 와줄 수 있는 친구, 이런 친구들, 이런 동반자, 어느 때보다도 그 필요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그 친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사이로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는 그러한 사람들이지요. 서로를 격려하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사람, 나아가서 서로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관계가 친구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다양한 인간 관계 가운데서 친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독특한 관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우연적이고 그냥 아, 예기치 않았는데 어쩌다가 친구가 되잖아요. 느슨해요. 또 어떻게 보면 딱히 유지해야만 하는 필요가 구체적으로 존재하지 않아서 언제든지 끊어질 수 있는 관계, 그게 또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허술해 보이는 관계가 때로는 혈육보다도 더 큰 힘과 위로가 되며 평생토록 서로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깊은 우정에 매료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심리학회 연구에 따르면은 친한 친구가 있는 사람들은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은 굉장히 낮아진다고 합니다. 삼십만 팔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친구가 없거나 반대로 우정이 부족한 사람은 조기 사망할 확률이 두 배 더 높은 것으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담배 이십 개 피, 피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위험 요소를 지니고 있는 것이 친구 없이 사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니스트이자 세계적인 지휘자인 에센 바흐라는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한 명의 절실한 친구는 천 명의 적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친구에 관한 이러한 긍정적인 인식은 아주 오랜 옛날부터 있어 왔지 않습니까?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느냐 하면은 친구에 관한 사자성어가 참 많아요. 여러분, 취선보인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를 들어보셨어요? 취선보인. 선을 모으고 인을 돕는다, 그런 뜻이에요. 다른 사람의 선행을 본받아서 자기의 인덕을 기르는 것처럼 친구가 그렇게 유익하다. 그게 취선보인입니다. 망형지우라는 말이 있어요. 외형을 잊고 사귄 친구라는 뜻으로 외적인 것을 전혀 상관하지 않고 어떻게 생겼든지 사는 것이 어떤지 배운 것이 어떤지 상관하지 않고 마음으로 사귄 아주 친밀한 친구, 이게 바로 망형지우입니다. 많이 들어본 거가 아마 지란지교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초와 난초같이 향기로운 사귐, 그런 뜻입니다. 친구 사이에 맑고도 고귀한 우정을 말합니다. 자, 취선보인, 망형지우, 지란지교 이 사자성어처럼 진정한 친구를 만나면은 우리 인생이 더 풍요해지는 거죠. 구체적으로 왜 친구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가? 첫 번째, 외로움을 채워주는 존재가 친구입니다. 우리는 다 외로움을 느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사실 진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더 깊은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친구는 우리의 존재를 인정해주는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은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이 외로움과 우울감을 덜 느낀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친구라고 하는 것은 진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대상이고 공간입니다. 우리는 사회를 살아가면서 유, 많은 가면을 쓰고 살잖아요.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때로는 가족들 앞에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친구 앞에서는 다 무장해제예요. 가식 없이 진짜 나를 보여줄 수 있어요. 가장 편한 모습으로 있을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친구라는 거지요. 또 함께하는 순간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대상이 친구입니다. 즐거운 일이 생겼을 때 누군가하고 나눌 수 있다면 기쁨이 배가 됩니다. 슬픔이 있을 때에 누군가하고 나눌 수 있다면 슬픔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감정을 공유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만일 이러한 감정을 나눌 어떤 대상이 없다, 그러면 기쁜 일도 쇠퇴하고 슬픈 일은 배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전문가들에 따르면 친구하고 함께하는 경험은 훨씬 더 오랫도록 기억에 남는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힘든 순간에 나를 잡아줄 수 있는 존재가 친구고, 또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존재가 동반자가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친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인 위로를 넘어서 함께 성장할 수 있으면 좋은 친구예요. 이렇게 친구라는 존재가 중요하고 꼭 필요합니다. 문제는 정말 그렇다면 진정한 친구는 누군가 하는 거예요. 로마 제정시대의 시인이었던 플루타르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끄덕일 때 똑같이 끄덕일 친구는 필요 없다. 그런 건 내 그림자가 더 잘한다. 근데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도 같은 말을 해요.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구 절도 동일한 말을 하죠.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의 조건 가운데 하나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픈 책망이나 권고로 나타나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으로 그냥 눈을 감아버린다면 그건 진정한 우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한 친구가 있는데 이상하게 약속 시간에 매번 늦어요. 아주 습관처럼 늦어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모범생으로 칭찬이 자자합니다. 약속 시간에 한 번도 늦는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친구가 왜 나하고 약속 시간은 꼭 늦는가? 아마도 내가 마음에 부담이 없는 존재니까 늦을 수 있겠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 가장 가까운 친구 사이일수록 예의가 필요한 겁니다. 이럴 때 진지하게 친구에게 충고해 주는 것이 우정이에요. 나는 자네가 나에게 예의를 지켜줬으면 좋겠어. 친한 친구일수록 더 조심하고 정성을 다해야 그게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하네. 고구는 양약이라는 말처럼 친구를 위해서 쓴 약을 줄 수 있는 친구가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 근데 오늘 솔로몬은 친구와 형제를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솔로몬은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라라고 권고를 합니다. 이 말은 우리 집에 우호적이었던 사람들을 특별히 존중하라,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렇게 우리에게 특별하게 우호적이었던 사람들, 그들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해라. 그는 믿을 만한 친구고 우리 사정을 흔히 아는 친구고 그래서 우리에게 특별한 배려를 하는 자가 아니냐. 그러니까 너도 똑같이 그런 도움을 주고 그가 권고할 때 받아들이도록 해라. 부모가 세상을 떠나면은 부모님의 친구하고 절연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친구를 사랑하고 그들하고 상의하는 것이 부모에 대한 자식의 도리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솔로몬이 이런 권고를 하지만은 정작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을 보면은 참 솔로몬의 권고가 무색해져요. 잘 아시잖아요. 아버지 솔로몬의 친구들인 그의 노신하들의 충고를 아들 르호보암은 전혀 듣지 않아서 그 결과가 뭡니까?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되지 않습니까? 아마도 솔로몬은 죽어서도 땅을 칠 일일 것입니다. 솔로몬은 마지막으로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라, 그런 권고를 합니다. 이것은 친척이란 이유만으로 친척에게 가서 도움이나 구조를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친척의 의무는 흔히 사촌임네 몇촌임네 하고 부르는 데서 지나지 않습니다. 참다운 인정을 시험할 때가 오면은 친척의 도리라는 것도 없어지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보지 않습니까? 본문은 오히려 가까이 있어서 절박할 때 기꺼이 도와줄 수 있는 이웃에게 찾아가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평상시 우리가 그들에게 이웃 사람답게 은혜를 베푸는 일은 지혜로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곤경에 처하게 될 때에 그들 역시 우리를 도와줌으로써 그 혜택을 돌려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죽었다 그럴 때에 찾아와서 진정으로 울어줄 수 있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그 사람은 성공한 삶을 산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친구를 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좋은 친구 원하지요? 좋은 이웃 원하지요? 율법교사가 예수님한테 와서 질문하지 않습니까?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그 비유가 의미하는 진정한 이웃이란 혈연이나 지연이나 민족이나 종교 같은 경계와 담을 넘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사람, 그게 진정한 이웃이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진짜 중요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런 이웃이 되어라. 그렇습니다. 다 좋은 친구, 다 좋은 이웃을 원해요. 그렇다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좋은 친구와 좋은 이웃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자비를 베풀고 도움을 주고 희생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이웃과 친구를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아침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의 진정한 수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나는 위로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실 때에는 여전히 전쟁이 그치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비롯해 전 세계 서른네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과 다툼이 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포악한 독재자 밑에서 팔십 년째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 나라의 정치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경제적인 어려움이 극복될 수 있도록, 북한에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이천이십오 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 온 성도들의 기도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삶과 신앙과 인격의 목표들이 달성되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이 우리 교회의 비전과 꿈과 하나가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시월 십구일에 있는 온유한 플러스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한 생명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전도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